네, 안녕하세요. 꼬리에 꼬리를 무는 유니티 이야기 Industry 1편의 세 번째 세션을 맡게 된 저는 DMOA의 유환규라고 합니다. 우선 세션 주제 먼저 말씀을 드리면요. CAD 도면과 Asset Manager 간의 실시간 연동을 통한 생산성 향상에 대한 꿀팁을 제가 한번 준비를 해봤고요. 앞에 발표하신 이제 현민님의 세션의 하나의 연장선이라고 생각해 주시면은 조금 감사할 것 같습니다. 유니티 클라우드 Asset Manager를 활용하여서 실시간으로 CAD 모델을 유니티 Runtime 어플리케이션에 연동하고요. 그다음에 프로젝트 생산성을 극대화할 수 있는 이런 내용들을 한번 담아봤고요. 간단한 소개와 데모 프로젝트 영상을 통해서 어떤 식으로 유니티 Asset Manager를 활용했는지 사례 소개해 드릴 예정입니다. 우선 세션에 앞서서 제 소개를 먼저 드리자면요. 저는 유니티 Industry 총판인 DMOA라는 회사에서 기술개발본부의 유니티 프로젝트 개발자로 지금 근무하고 있고요. Industry 프로젝트 위주의 개발을 하면서 Asset Manager를 통해 어떠한 이점을 얻을 수 있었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이런 real-time 3D 엔진의 기술력과 표현력의 발전이 진행됨에 따라서 게임 산업뿐만이 아니라 건축 분야나 제조, 산업, 뭐 smart factory 등의 다양한 산업 분야에서 이런 고품질의 real-time industry scene에 대한 관심과 니즈가 엄청나게 폭발적으로 증가되고 있는데요. 이러한 industry scene은 단순히 시각적인 만족도를 충족시킬 뿐만이 아니라 실제 데이터를 시각화하고, 그다음에 특정 설계를 검토하고, 특정 로직이나 현상이나 시뮬레이션 등을 하고요. 그다음에 더 나아가 digital twin의 구현의 핵심 도구로서 자리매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현실은 어떨까요? Industry scene의 복잡성은 상상을 초월하고 있죠. 그래픽적 퍼포먼스도 신경을 써야 되면서 그 안에서 원하는 시스템적 목표나 결과값들도 도출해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무언가 변경사항을 적용한다는 것 자체가 쉽지 않은 게 현실이죠. 그 중에서도 단편적으로 모델링 측면에서만 바라본다 하더라도 현 industry 산업에서 주로 사용되는 뭐 오토캐드나 솔리드웍스, 카티아, 크레오, 레빗 등 수많은 전문 CAD tool에서 제작되는 모델들이 이런 디지털 컨텐츠 create tool이나 3D 엔진에 올라가기에는 적합하지 않을 수 있죠. 앞에 효준님의 세션에서 설명을 주셨던 이런 Pixyz나 다른 tessellation tool을 이용해서 여러 가지 변환 작업과 최적화 작업 등을 해서 올라가더라도 수많은 CAD 도면 기반의 3D 모델이나 텍스처, material, 애니메이션 등 방대한 asset들을 필요로 하고 또 관리를 해야 되는 상황이죠. 그리고 이러한 asset들은 설계가 변경이 되는 경우에는 끊임없이 업데이트가 되어야 되고요.
이렇게 CAD 도면이 변경 시마다 수동으로 모델을 변환하고 업데이트하고 업데이트된 모델을 유니티 에디터에 다시 배치하고 사용자에게 다시 배포되는 이런 일련의 과정들이 수작업이 많으면 많아질수록 human error가 발생할 확률이 크고 이는 곧 프로젝트 지연과 비용 증가로 이어질 확률이 크죠. 이런 잦은 설계상의 변경이나 뭐 asset 관리 측면에서 설계자와 개발자 그리고 실사용자 간의 정보 불일치가 발생하게 되겠죠. 그렇게 발생된 정보 불일치는 업데이트 delay의 직접적인 원인이 되고 협업도 어렵고 그에 따른 피드백 루프도 길어지게 되는 그런 악순환의 반복으로 이어지게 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방대한 양의 asset을 수동으로 관리하는 것이 매우 비효율적이고 프로젝트 규모가 커지면 커질수록 유지보수가 어려워지게 된다는 지금 상황에 놓여져 있는 것이죠. 그래서 여기서 바로 이런 유니티 Asset Manager의 역할이 절대적으로 중요해집니다. 앞 세션에서 다루었듯이 Asset Manager는 방대한 asset을 체계적으로 관리하고 최적화할 수 있는 강력한 제품이자 솔루션입니다. 그래서 유니티에서는 지원하지 않고 있는 다양한 파일 형식을 지원하고 GLB 파일 형식으로 변환하는 기능들을 제공하고 있고요. 유니티 클라우드 Asset Manager의 역할 기반 액세스를 통해서 지적 자산을 보호하고 중앙 집중형 버전 관리 기능을 통해서 변경 사항을 추적하고 메타데이터들을 보존하고 버전에 따른 코멘트 등을 확인하고 asset의 무결성을 보존하고 협업을 위한 강력한 도구가 되기도 하죠. 그래서 유니티 에디터에서 runtime 환경에서 실시간 스트리밍을 통해서 모델의 변경 사항에 대해서 에디터의 추가적인 작업이나 뭐 이런 build하고 배포하고 하는 일련의 과정들을 단축시키는데 이 Asset Manager가 엄청나게 효과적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 중에서 오늘은 제가 다룰 이야기는 그 중에서 runtime 스트리밍에 관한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 Asset Manager가 있기 전에는 runtime 스트리밍에 대해서 어떻게 니즈를 해결했었냐, 유니티 제품군인 유니티 Reflect라는 제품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건축이나 산업 분야에서 실시간 스트리밍에서 협업을 할 수 있도록 제공을 하고 있었으나 현재 이 Reflect라는 제품이 지원이 종료가 되어서 사용이 불가능해졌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지원이 종료가 되었으나 CAD나 이런 BIM 데이터들을 실시간 스트리밍하고 하자 하는 고객들의 니즈가 지금까지도 이어져 오고 있는데요. 그래서 DMOA에서 이런 니즈에 맞춰 유니티 Asset Manager를 제공하고 있는 에디터용 패키지와 클라우드 SDK를 통해서 asset을 관리하고 runtime에서 실시간으로 스트리밍할 수 있는 데모 프로젝트를 한번 제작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제가 준비한 영상을 통해서 어떤 식으로의 workflow가 이루어지는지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선 데모에 사용된 CAD tool은 Creo라는 모델 tool을 이용했고요. Unity Cloud Python SDK를 통해서 기존의 파이프라인에 Asset Manager를 연동하는 데 도움이 되는 helper를 제공하고 있어요. 그래서 Unity Cloud 서비스에 대한 인증과 이런 다양한 asset 관리 등을 제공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 SDK를 통해서 custom Asset Manager를 연동하거나 이런 자동화된 asset 관리 workflow를 만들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custom UI를 생성하고 클릭 시 현재 작업 공간을 Unity Asset Manager에 direct로 업로드할 수 있게 저희가 한번 구성을 해봤고요. 이런 식으로 Creo에서 모델을 Unity Asset Manager에 간단하게 업로드하고 이렇게 업로드된 asset은 Unity Cloud의 Asset Manager 대시보드에서 바로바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모델을 클릭하면 보신 것처럼 asset의 썸네일도 자동으로 생성이 되고요. 모델을 클릭해서 3D viewer랑 여러 가지 각도에서 모델을 확인하고 검토하고 이런 내용들을 바로 편집해서 최종적으로 승인 상태로 변경해서 이제 사용자에게 해당 모델을 사용하게끔 하고 버전에 대한 이런 추적 프로세스와 동시에 모델을 배포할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작업이 된 CAD 파일을 build된 Unity Runtime 어플리케이션에서 이런 rebuild나 재배포 없이 실시간으로 확인하고 씬에 import할 수 있다. 이런 것들을 좀 보여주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Asset Manager의 인증 거친 후에 이런 식으로 모델의 리스트와 썸네일을 확인하실 수 있으시고요. 이런 식으로 asset을 선택해서 중앙의 viewport에 모델을 생성하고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서 CAD 모델의 설계상의 변경이 있다라는 가정하에 모델 파일의 일부를 변경을 해보고요. 특정 부품을 삭제하고 모델의 색상이나 재질을 바꾼 후에 다시 업로드를 하게 되면 기존의 모델의 새로운 버전으로 numbering이 되어 해당 모델이 Unity Asset Manager 대시보드에 올라가게 됩니다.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버전에 보면은 새로운 버전으로 이렇게 asset이 올라간 걸 확인해 보실 수 있으시고요. 그에 따른 썸네일도 다시 재생성이 되고 바로 3D viewer에서 웹상에서도 이렇게 바로바로 확인이 가능하시고요. 그 다음에 다시 status 항목을 변경해서 해당 항목이 업데이트가 되었다라는 사실을 이제 유저들과 이런 개발자들에게 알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변경사항을 검토 후에 적용을 하게 되면 다시 Unity Runtime에서 해당 변경사항을 실시간 스트리밍에서 별도의 build나 이런 불필요한 과정 없이 바로바로 확인할 수 있다라는 게 이 프로젝트의 주요 목적이었습니다. 그래서 Asset Manager를 이용하면 이런 asset들의 전반적인 관리들을 용이하게 할 수 있고요. Cloud Python SDK를 통해서 쉽게 custom asset 관리 flow를 만들 수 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runtime에서 asset을 실시간으로 스트리밍해서 이런 불필요한 과정들을 생략하고 프로젝트 전반적인 생산성과 효율성을 증대시킬 수 있다 라는 내용으로 이번 세션을 한번 준비해 봤습니다. 네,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이고요. 데모 영상을 보면서 아, Asset Manager를 이런 식으로도 활용해서 사용할 수 있겠구나 라는 insight 많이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